빨리 잡어. 아리 잡아야지 좋아해. 여기 밑에는 자빠져. 아니, 여기.
잡았다.
<laughs> 손잡고 앉아. 안고 와버려, 안고. 아니, 짜장면 먹으러 갈까? 짜장면. 짜장면 먹으러 가자. <laughs> 씨, 안 잡아갔어. 갈 생각을 안 해. <laughs> 아? 오, 오, 오. 할아버지 빨리 잡어. 할아버지 잡아, 아리나. 할아버지, 할아버지 꽉 잡아. 어. 할아버지 잡아야지. 할아버지 잡아야지. 할아버지 꽉 잡아, 얼른.
메롱. 메롱. 메롱.
<laughs> 야, 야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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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잡아. 잡아, 내리막길.
잡아, 잡아.
아, 갈 생각을 안 해, 이놈의 새끼가. 가자고, 아리나. 아, 가자고, 아리. 가자고. 아, 거기 안 돼, 안 돼. 위험해. 거기 가지 마.
야, 이거 뭐야?